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주식 얘기는 잘 안 다루는데 NC소프트의 주가가 계속 오르고 있어요. 이거 어찌 된 일입니까? 제가 모바일 게임을 많이 다루다 보니까 주식 관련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많아요. NC의 그 거짓말 사태 불소 이후에 주가 거의 나락이 갔었죠. 뭐 50층까지 막 떨어지고 40층까지 더 떨어질 수도 있다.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예상을 하셨겠지만 린저씨들이 다시 돌아왔다라는 기사와 함께 5일 만에 무려 13%가 올랐습니다. NC가 진짜 판때기 하나는 진짜 잘 까네요. 우리 김택진 씨가 천운을 타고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살짝 드는데 지금 대규모 스트리머들을 섭외하면서 유튜브에 영상들이 대거 올라오고 있습니다. 프로모션 받으신 분들의 윤곽이 대충 드러났다는 얘기예요. 리니지 골수들을 꽉 잡고 있는 분들을 전부 다 섭외를 했다는 거죠. 야, 나 이제 리니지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라고 얘기하지만 결국 그 린저씨들이 다시 한번 기대를 갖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게임 주가라는 게 결국 기대치거든요. 떨어질 거라고 많은 분들이 예상을 했지만 그 기대치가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NC소프트의 자사주 매입 얘기도 점진적인 매수라고 했는데 그 매수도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리니지W의 과금을 낮춘다고 했는데 이게 만약에 거짓말이면 NC의 생명이 여기서 끝난다라는 말을 제가 그런 말도 솔직히 했습니다. 했는데 과금력을 대폭 줄인다는 게 기사에도 나왔겠지만 블소2에서 1매출액을 30억으로 잡았단 말이죠. 리니지W 1매출액을 10억에서 10억 중반, 25억, 많게는 25억까지 본다는 건 블소보다 눈높이를 많이 낮췄다는 얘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리니지W를 보면 주식적으로 성공할 것 같다는 생각은 잘 안 들어요. 하지만 이게 게임적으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상방향을 타지 않을까라고 저도 예측을 했었거든요. 저도 이제 리니지W 출사 영상을 만들고 있는 중인데 판때기가 이미 깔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뭐 제가 주식을 하진 않지만 제가 예측하기에는 출시 시기 전까지는 계속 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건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저는 주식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트릭스터부터 엄청난 후폭풍 맞다가 이제 뭐 정신 차린 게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이제 나오고 있어요. 빠른 폭으로 지금 주가가 다시 어느 정도씩 조금 조금씩 복구가 되는 모습을 보니까 여전히 린저씨는 죽지 않았구나. 뭐 물론 게임을 하시는 분이 주식을 한다는 그런 보장은 없지만 이 기대치가 지금 계속 물이 오르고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거든요. 저도 리니지W 들어가는 것만큼 좀 주목을 하고 있겠습니다. 제가 게임 중에 보면 80층에 물려있어요, 뭐 90층에 물려있어요, 100층에 물려있어요, 이런 말씀을 게임 방송에서도 많이 하시더라고. 근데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게임이 잘 나오면 주식은 알아서 오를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리니지 W가 출시되는 이 시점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오딘도 솔직히 조금 조금씩 물살이 좀 빠지고 있는 상태고, 아직까지는 괜찮지만 빠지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대거 큰 스트리머들이 전부 다 리니지 W를 선언한 걸로 봐서는 많은 사람들이 초반에 몰릴 거라고 예상이 들고, 게임적으로 나왔을 때 BM에 대해서도 굉장히 그 BM 확률에 대해서도 궁금해 할 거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또 반신반의하는 게 역시 NC니까라는 말을 하기 때문에 거의 뭐 찍먹은 해보겠다라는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막상 찍먹에 들어갔을 때 게임이 괜찮게 흘러간다, 대만이나 일본 쪽도 좀 빠르게 움직인다라고 하면 분명히 떡상 가능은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또 뒤통수 치는 그런 것들이 나오면 이 흐름도 끊길 거라고 보는데 아마 초반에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NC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예측이 드는데, 대거 방송인들이 리니지W를 들어간다고 선언한 가운데 오늘 주가가 62만 9천원 정도, 내일도 주가가 오를지 제가 한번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우리 물려 계신 분들 거의 눈 뜨고 잠 못 주무셨을 텐데 한번 긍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린저씨의 복귀인지 NC소프트의 사장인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리니지W의 소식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